뭐해, 빨리 와! 어, 앞궁 썼다. 오, 뭐야? 아, 호흡 존나. 너 뒤지겠는데? 점멸 없잖아, 지금. 살아야 돼요, 살아야 돼요! 피들스틱 공포 인지하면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못하겠네. 아, 너무 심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스킬 2개 빠졌고. 언제 이거 잡을 수는 있겠지. 못 잡으면 좆되지. 2대1을 지는 게 말이 안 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겨우 잡았다. 스킬 2개 빠지고 들어가는 센스. 설마 카사딘.
적 더블 킬.
아, 이거는 씨. 깔끔혀. 밀어줄게, 집가 밀어줘, 밀어줄게. 나 나갈게. 수호 어느새 5데스야. 아우, 이거 어떻게 하지? 아, 이거 좀 이거 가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애들 너무 즐게매. 나랑 게임하면 애들이 전체적으로. 그래가지고 그런 끼가 좀 있어서. 아, 땡키에서 안 죽는 거 봐. 소름 돋아, 안 달아. 왜 이렇게 단단해. 존나 소름 돋네, 진짜. 왜 이렇게 땡키해. 아.
제압되었습니다.
스킬 좀 빠져있을 때 긁어주면서. 저만 넣어주면서요. 궁각 주지 않습니다. 궁각 주지 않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.
아군이
딜 박어. 나 못 박아. 딜 박어, 이거. 박으면 되지, 이리얼. 이즈리얼 Q 좀 맞춰, 이즈리얼 Q! 와, 너무하네, 진짜! 아, 이건 진짜 아니네! 아이, 나 먹방 대고 싸웠는데 이게 지는 게 말이 안 되는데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이거 어떻게 하지, 이거. 아, 이게 너무 끝까지 지게만 할 순 없어. 아, 미치겠네. 나 돌아버리겠네, 이거 게임. 아, 탐탐하고 죽을 각이요. 대물망에다 타 죽을 각이요. 잡아야 돼요. 아이고! 아, 그만 가. 던지지 말고 그만 가! 이 일을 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어? 가자. 스킬 하나 빠졌어. 일로와. 너 공안주고 잘 끌어야 돼요. 피들 있어, 피들 있어, 피들 있어, 피들 있어. 난 말했어, 피들 있다고. 왜 말을 안 듣는 거요? 아니, 피들 있다니까 왜 말을 안 듣는 거요? 아, 나도 거기서 미니언을 왜 쳤대, 여기서.
당했습니다.
아, 나 저기서 왜 미니언을 왜 쳤지? 아니, 꼬북인구님. 아니, 꼬북인구님. 아, 어그로도 하루 이틀이야? 아, 이거 들어갈 만 했는데, 방금? 각이다. 와.
아군이
와, 좋냐? 공포 때문에 저거 못 잡어. 텔 타고 와서 내가 조져볼게. 텔 타고 와서. 텔 타고 와서, 텔 타고 와서. 하, 사람 역전 될 것 같긴 한데, AP 새끼 두 마리 지금 왕기에서. 9초, 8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씨발람 존나. 왜 이렇게 안 죽냐, 저 개새끼 저거. 어? 아, 왜 이렇게 안 죽냐, 저거. 어? 야, 민병대 풀 차징으로 꼬라박았어.
비전 있잖아. 비전! 아니, 그런 거 스턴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남 탓하는 게 아니라.
학살
아, 생각 좀만 해봐. 아, 이지야. 어? 그걸 미리 썼으면 안 맞는 건데. 아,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, 잘하면은? 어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알리만 아니어도 어떻게 되었다, 알리만 아니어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존나 빡치네, 이 게임. 아, 이거를 이렇게 줄 수가 있냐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야, 쳐! 아, 뭐하냐, 이 게임 진짜 너무, 너무, 너무 좋기만 해, 이 새끼들. 아, 개새끼들 진짜.
파괴되었습니다.
아, 알리 때문에 못 들어가겠다, 알리 때문에. 벤치 하나 더 할게, 벤치까지 갈게, 이거. 윤병태는 씨발 존나 안 켜져. 아, 선비보겸은 입에서 욕 나왔어, 지금. 큰일 났어, 지금. 이거 포탑 대고서 하면 무조건 이제, 야, 이제 앞비전 때려, 앞비전. 비전 앞으로 안 때리고 뭐해? 이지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와중에 우물 안에서 죽었네. 컴스하네, 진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 와중에 우물 안에서 죽는 건 소름이네, 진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
킬은 다 먹었어, 이즈리얼 지금. 너 캐리해야 돼, 알았어? 캐리해야 돼, 알았어? 바로만 안 넘어가면 된다, 알았냐? 어. 한 판 가지고 너무한 애가, 야, 3, 3, 4, 12야, 임마. 너 무슨, 너 KDA가 수학 공식이야? 어? 3, 4, 12, 임마. 아, 열받아, 아. 아, 뭐 하는 거야, 진짜. 적당히 바꿔. 적당히 죽게 해야지.
아군이
아, 뭐하냐, 이거. 아, 남 탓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좀 심해. 소야, 이런 거는 진짜 아니야. 아, 심지어 야스오를 아예 하지도 않는 새끼네. 아, 진짜. 아, 이거, 와, 내가 안 화나겠냐, 진짜. 요즘 이게 막 트롤게임 이런 게 재미도 없어, 솔직히, 롤이. 여러분, 시즌6까지 와가지고, 인정하시죠? 롤이 시즌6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즐게만 하면 존나, 이게 즐게만 하면 이게 답이 없다니까. 다 같이 그런 게임도 아닌데, 무슨, 씨. 야, 한 판도 안 하는 거 가지고 이러고 자빠졌으니, 내가 안 열받겠냐? 리포시나 처먹어, 씨. 어? 아니, 너무 심해, 진짜로. 관리 좀 해요. 헬퍼도 못 잡어. 뭐 하자고, 이거, 진짜. 어? 개못핵도 못 잡어. 헬퍼도 못 잡아. 핵도 못 잡아. 어? 뭐 하자는 거야, 진짜, 이거. 어?